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요번 시간 정혜연 TV에서는 동학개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 작년 이맘때죠. 코로나가 한창 창궐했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1400선이었습니다. 이 얘기는 정혜연 TV에서 여러 번 다뤄본 것 같은데요. 1년 만에 100% 이상이 올랐으니까 이 정도면 롤러코스터라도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주식시장에 뛰어든 것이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초등학생도 주식을 한다고 하던데요. 이들에게 동학개미라는 칭호가 이제 붙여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말 자신들이 동학운동이라도 하는 양 착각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여당 민주당에서 이들을 부추기는 걸까요? 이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민주당이나 여권에서
네.
개인 주식 투자자죠.
네.
이들을 좀 많이 띄워주는 모양이에요.
그렇죠. 사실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주식 투자하시고 계신 분 많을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왜 주식을 투자하고 있나라고 아마 곰곰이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차익을 노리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동학개미라는 호칭이 붙고 언론에서 붙인 겁니다만, 그리고 또 민주당이 부추기면서 이들이 스스로 착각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제 여당에서 이들을 부추기는 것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동학개미들이 이렇게 <laughs> 스스로 세력을 형성해서 무슨 뭔가 할 수 있는 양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의도를 저희가 이제 한번 따져봤을 때 정말 그 정부 여당에서 이들을 이용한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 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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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죄송한 말이지만 저는 이제 주식을 잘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이 동학 개미들이 모여서 뭐를 할 수가 있는 겁니까?
네.
그냥 이제 예.
할 수 없죠, 사실. 그러니까 호칭을 그냥 언론에서 그렇게 붙인 건데요. 사실은 이 호칭 자체도 문제가 있는 게, 동학운동은 역사적으로 실패한 운동이에요.
네. 아, 네.
그런데 이들에게 동학개미라는 호칭을 붙여서 그럼 이들에게 주식을 실패하라는 것인지. 어쨌거나 그를 차치하고, 문제는 이제 그 동학개미들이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네.
이제 주식시장에 제가 다음 방송에서 하겠습니다만, 그 공매도라는 것이 있었는데, 공매도를 나는 반대한다 그러면서 공매도를 금지시켜달라 막 이러다가 이제 좀, 그래서 공매도가 이제 좀 금지가 작년에 됐는데 3월에 됐는데 이제 그게 좀 차일피일 미뤄졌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마 5월에 재개가 일부에 대해서 될 모양인데, 어쨌거나 동학개미들이 이제 그렇게 물론 모두 다 같이 당당하게 요구한 건 아니니까 전원이 그렇게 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네.
물론 전원이 모일 수도 없고.
네.
그런데 양향자 민주당 최고위원이 올 1월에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동학개미들은 대한민국에 투자하고 있는 애국자들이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들어줘야 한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향자 최고위원이 삼성 출신이잖아요.
네, 출신이죠.
예. 뭐 이런 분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런데 과연 애국자라고 이름을 붙일만 하며 정말 민주당에서 애국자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을까?
네. 음. 근데 민주당은 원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때 최순실 씨, 최서원 씨 태블릿 PC 사건 때 중심에 있었던 뭐 고영태라든지, 아, 태블릿 PC 사건이 아니죠.
네.
어쨌든 국정농단 사건 고영태도 애국자라고 했어요.
네네네. 네. 거기 누구냐?
음.
누구 캐나다로 간 분 누구죠? 그분도 애국자라 그러지 않았어요?
윤지호.
네, 맞아요.
네.
그분도 애국자까지는 아니지만 뭐 아주 큰 결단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무슨 뭐 국가를 살려내는 듯한 그 의인이라고 표현했죠.
네. 네, 그렇죠. 이라고. 자, 이번에는 동학 개미들을 애국자라고 불렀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변기범 명지대 경제학과 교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음.
사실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돈을 벌겠다고 하는 욕망, 그런 것으로 하는 것이지 우리나라 증시를 살리고 우리 기업 살리고 한국 경제 살리자고 주식하는 것은 아니다.
네. 음. 아닐 가능성이 높겠죠.
네, 높겠죠.
네. 음.
물론 주식을 이렇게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분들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회사에서 어떻게 뭐 직원들이 뭐 우리 사주 형식이나 아니면은 그 주식을 일정 수준을 월급의 일정 부분을 주식에 투자하도록 이렇게 강요는 아니지만 거의 권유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회사와 운명 공동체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일을 잘하면 회사가 실적이 많이 나아질 것이고 그러면 회사 주가도 올라가는 것이니까 그에 대한 책임을 갖고 일하라는 차원에서 회사 주식을 사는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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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좀 약간 좀 강요성이 있는 주식이라도 그런 의미에서 사는 것이고, 또 그렇지 않고 일반 투자자들은 열심히 그 해당 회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정보 듣고 그래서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팔려는, 매도하려는, 그래서 그 차익을 누리려는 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갑자기 애국자, 나라를 살리고 한국 경제 살리고 우리 기업 살리자고 뛰어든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문제가 있죠.
네. 음.
그러면 이에 따르면 서학개미라는 사람들 있죠.
그, 네. 네네네.
이분들은 뭐냐면 해외에 직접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입니다.
네.
그러면 이 서학개미인데 사실 이분들이 왜 서학개미가 오늘날 나올 수 있었냐면 온라인이나 모바일 기술이 굉장히 발달하다 보니까 여기 한국에 앉아서도 미국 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랬기 때문에 나온 말이죠.
네. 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주장대로라면
뭐 서학개미는 거의 매국노다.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뭐 일본 주식에도 우리가 투자할 수 있나요?
네, 네.
일본 주식에 투자하면 그야말로 무슨 뭐 죽창, 예,
죽창가를 불러야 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 굉장히 묘하게 이분법적 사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동학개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투자한 사람은 동학개미들은 그 의도가 우리 기업 살리고 어려울 때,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 경제 살리자고 뛰어든 사람들, 그러니까 애국자.
네, 음, 네,
이거에 따르면 서학개미들, 그 뭐 예를 들어 테슬라 때문에 뭐 주식 투자하고 애플에 주식 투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사실 서학개미들이 만약에 투자를 했다가 돈을 잃어요.
음,
만약에 돈을 잃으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뭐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국부 유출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해외에 지금 돈을 투자했는데 잃은 거잖아요.
네,
그럼 그 사람들은 매국노가 되는 거죠.
그렇네요.
그런데 이게 또 웃긴 게 주가라는 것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물론 주가와 어떤 해당 회사의 주가는 다릅니다.
음, 네.
코스피가 아무리 올라도 내가 투자한 회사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다 오르면은 뭐 아무데나 넣어도 되죠.
그렇죠.
예.
그런데 주가가 무작정 올라가는 것도 별로 좋은 시그널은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빈기범 교수의 얘기에 따르면 일단 주가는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하는 것이지 상승하는 것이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니다.
네.
또 주가 상승으로 나라가 살려지지도 않는다.
음, 네.
그냥 주가는 어떤 기업의 펀더멘털 그리고 경제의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지금 자, 아주 심플해요.
네.
코로나로 주가가 떨어졌다.
네.
개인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다. 이 사람들 나라를 걱정해서 뛰어든 거다. 와, 그러니까 이 걱정한 사람들 애국자다.
음,
그러니 애국자가 원하는 것들 들어줘야 하니까 공매도가 됐든 뭐가 됐든 이들이 얘기하는 거 들어주자.
음.
이런 패러다임입니다.
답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코로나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완전 하락을 해야 되는데 코스피 지수가 하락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경제가 어려워지는 것처럼 수치로 보이는 거고 고스란히 문재인 정부 책임론으로 돌아가겠죠.
네. 네.
그러면 지지율이 떨어질 것이고 그걸 예상을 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코스닥 지수가 오히려 올라가니까 문재인 대통령이나 문재인 정부가 K방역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분위기가 좋아서 총선에도 180석을 땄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그런데 또 하필이면 이 양향자 의원과 양향자 의원뿐만 아니라 박용진 의원, 그다음에 사실 정세균 총리도 그 애국자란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이 동학개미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얘기를 들어줘야 한다고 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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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데 왜 하필 1월이었을까요?
음.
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한 게 1월이었는데요.
네.
우선 공매도 재개 시점이 3월이어서 좀 이렇게 타이트한 날짜가 있기도 했고, 자, 또 문제는 이 1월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상 최저, 당시로서 아마 지금은 더 떨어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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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 지금은 더 떨어졌죠. 지금 더 떨어졌죠.
그런데 당시로서 예를 들어 지지율 같은 경우는 등락을 거듭해요.
네.
그러니까 매주 갤럽이나 리얼미터가 하잖아요.
리얼미터.
그럴 때마다 이제 몇 주차 했을 때 좀 이슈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하는데, 네, 그런데 작년 11월부터 단 한 번도 내려가지 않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네. 주식이랑 비슷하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동학개미들을 더 부추기고 칭찬을 해서 더 투자를 많이 하게 해서 코스피 지수가 좀 더 올라가고 그러면 대한민국에 이런 경제 호황이 없었다라고 홍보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그 홍보에 대한 대가, 그 칭찬은 오롯이 문재인 대통령이 받을 수 있어서 이 계속 내리막을 하는 시점을 탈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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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뭐 전략이죠.
정말 내리막이 보니까 심했더라고요. 지금 더 떨어졌겠지만 12월 4주차 보니까 리얼미터 문재인 못한다 59%, 한국갤럽 53%, 알앤서치 60% 넘었고요.
네. 음. 네.
정말 이러다 보니까 더 이상 이거를 두고 볼 수 없다. 이제 여기서 뭔가를 해야겠다.
네.
참 되게 희한한 게 이 사람들은 뭐든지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뭐를 어떻게 뒤집는 거를 교묘한 방식으로 하려고 그래요.
이거를 사실 배워야 돼요. 보수층, 보수 진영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재보궐선거 있었잖아요.
네.
4월에.
네.
정말 이 시점에서 막지 못하면 큰일이다.
네. 진다.
그렇죠. 그러니까 동학개미들을 애국자라고까지 해서 우선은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인정하는 애국자. 그래서 그들의 환심 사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들의 얘기 들어준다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들이 더 열심히 투자해서 또 코스피 지수 또 계속 올리고, 그렇게 되면은 또 재보궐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 재보궐선거 결과를 보면 이제 민주당이 애국자라고 칭찬을 받은 동학개미, 많은 동학개미들도 민주당 후보보다는 다른 후보를 뽑은 것 같습니다. 결과를 보면 결국에 우리 국민들이 지금의 정치인들, 지금의 저 같은 기자보다 저는 훨씬 현명하고 똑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모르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평하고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시간 참 재밌는 얘기인데 다음 시간은 공매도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